태경시스템에어컨, 태경시스템에어컨.
안녕하세요. 태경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정왕동의 단독주택 그 시공 현장에 왔습니다. 이 현장은 신축으로 시작해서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는 건물입니다. 저희는 오늘 어, 마무리 작업하러 들어갔습니다. 장비 설치를 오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숨만 쉬어도 기분 up 더위는 밖으로 퇴근해. 시스템 에어컨 우리 집을 바꿔주네. 사계절 내내 딱 좋아. 태경 태경 시스템 에어컨.
어, 여기는 일 층이고 어, 거실에 십팔 평짜리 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제품은 전체적으로 엘지 제품을 설치했습니다.
엄마 얼굴 편안해.
여기는 주방 에어컨,
조용하게 돌아가는 바람소리 잠이 온다. 태경 시스템 에어컨 켜는 순간 여긴 휴양지.
여기는 작은 방.
숨만 쉬어도 기분 up 더위는 밖으로 퇴근해. 시스템 에어컨 우리 집을 바꿔주네. 사계절 내내 딱 좋아. 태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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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 에어컨.
네. 일 층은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층에 지금 저희 설치 팀장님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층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설치되지 않았고요. 이제 에어컨 판넬.
태경 시스템 에어컨, 태경 시스템 에어컨. 시원하게 켜봐. 집이 바로 피서지야.
어, 안녕하세요.
여름 햇빛 쏟아져 거실 바닥 뜨거워.
한창 작업 중이네요.
리모컨만 찾으면 돼.
팀장 오늘 끝나요?
예, 예.
<laughs> 두 분, 두 분이 오셨어요? 두 분이 왔는데 어떻게 끝내요? <laughs>
어, 아니, 오늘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일정 일단 보고 예.
일정 비어가지고 그죠?
우리 집을 바꿔주네. 사계절
오늘 현장 소장님 안 나오셨어요?
나오셨는데 사장님하고 다 오셨는데 식사하고
네. 어.
화장실에 있거든요.
네, 설치하시면서 문제 없죠?
네.
예.
엄마 얼굴 편안해. 조용하게 돌아가는 바람 소리 잠이
음, 싱크대도 이렇게 들어갔네요.
태경 시스템 에어컨 켜는 순간 여긴 휴양지. 숨만 쉬어도
자, 위에는 옥탑도 있습니다. 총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삼 층은 옥탑 다락방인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됩니다.
시원하게 켜봐.
여기는 테라스.
집이 바로 피서지야. 여름 햇빛 쏟아져 거실 바닥 뜨거워.
이제 실외기 설치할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리모컨만 찾으면 돼.
여기는 좀 위치가 좀 많이 변동돼서 예, 아마 이쪽으로 옮겼네요.
버튼 한번 바람 온다.
여기도.
태경 시스템 에어컨 켜는 순간 여긴 휴양지.
요 위치에 실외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숨만 쉬어도 기분 up 더위는 밖으로 퇴근해. 시스템 에어컨 우리 집을 바꿔주네.
또 여기 설치하러 오신 팀장님도 이런 신축 건물들을 많이 해보셔서 좀 수월하게 오늘 두 명이 들어오셔서 오늘 마무리를 하신다고 하네요.
사계절 내내 딱 좋아. 태경, 태경, 태경 시스템 에어컨.
음. 네, 엘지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 고객님이 이제 선택을 하신 거고요.
아이들은 뛰놀고 엄마 얼굴 편안해.
엘지 매니아신 것 같아요. 항상 여기는 엘지로 선택하세요.
조용하게 돌아가는 바람소리 잠이 온다. 태경 시스템 에어컨 켜는 순간 여긴 휴양지.
그래도 현장 가기 전에
숨만 쉬어도 기분 up 더위는 밖으로 퇴근해.
건물 외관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우리 집을 바꿔주네. 사계절 내내 딱 좋아. 태경, 태경, 태경 시스템 에어컨.
오늘 날씨가 좀 덜 추워서 작업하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태경 시스템 에어컨, 태경 시스템 에어컨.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지만
시원하게 켜봐. 집이 바로 피서지야.
나중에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하셔서
여름 햇빛 쏟아져 거실 바닥 뜨거워. 리모컨만 찾으면 돼. 버튼 한 번 바로.